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뉴스입니다. 교단 설립 60주년을 맞은 기하성 여의도 순복음총회가 정기총회를 개최하고 이영훈 목사를 총회장으로 재추대했습니다.
총회 대의원들의 만장일치 결의에 따라 이영훈 총회장은 앞으로 2년 더 교단 사역을 이끌게 됐습니다. 이인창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여의도 순복음총회가 교단 발전과 제도약을 위해 이영훈 목사를 다시 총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총회 대의원들은 이영훈 총회장이 지난 2년간 안정적으로 총회를 운영해왔고 교단 설립 60주년 이후의 기틀을 마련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이영훈 총회장은 교단 분열과 갈등으로 어려움도 겪고 있지만 기하성 총회가 성령운동의 사명을 중단해서는 결코 안 된다며 화합을 위해 기도하고 다시 도약하는 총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섬기겠다고 각오를 전했습니다.
우리 개인의 이름을 내는 것도 아니고 우리 교단의 교세를 확장하는 것도 아니고 오직 오순절 성령 충만의 신앙으로 예수의 십자가의 그 피 묻은 복음을 온 세계에 증거하는 것이 우리 교단에 맡겨진 사명입니다.
이영훈 총회장은 제1부총회장 이태근 목사를 비롯해 5명의 부총회장과 엄진영 총무 등과 함께 교단 안팎의 사역을 2년간 책임지게 됩니다. 그러나 서대문 총회와의 교단 통합 논의만큼은 지난 3월 임시총회 결의에 따라 조용기 임시통합총회장이 맡게 됩니다. 당시 임시총회는 교단 통합을 위해 한시적으로 통합총회장을 둘 수 있다는 헌법 개정안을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한편 여의도 순복음총회는 WCC 부산총회에 바라는 입장문을 총회 자료와 함께 배부했습니다. 총대들은 WCC 부산총회가 일부 오해를 불식하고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길 바란다며 입장문을 공식 결의를 거쳐 채택했습니다. 입장문은 WCC 반대단체들을 통해 무분별하게 확산되고 있는 왜곡을 경계하면서 십자가와 성경, 성령의 역사를 강조하는 신앙을 지켜가는 총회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부산총회가 일부의 우려와 오해의 소지를 말끔히 씻어내고 성공적으로 치러지기를 희망한다.
총회 현장에는 여의도 순복음총회가 회원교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의 김영주 총무가 참석해 축사를 전했습니다. 김 총무는 순복음교회와 지도자들이 한국교회의 끊임없는 개혁을 위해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교회의 새로운 매력을, 교회의 새로운 일을 이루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 개혁은 계속 개혁되어야 합니다.
한편 지난 3월 기준으로 한국교회연합 가입을 공식 철회했던 여의도 순복음총회는 교단 위상과 책임있는 연합사업을 고려해 한교연 가입을 결의했습니다. 단 한교연이 한기총과 통합을 위해 노력한다는 전제 조건을 덧붙였습니다.
정기총회를 마친 여의도 순복음총회는 22일 장소를 여의도 순복음교회로 옮겨 교단 설립 60주년을 감사하고 자축하는 성령 대성회를 개최합니다. 함께 열릴 심포지엄에서는 기하성 교단의 역사적 평가와 미래 방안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C채널 뉴스 이인창입니다.
한편 기하성 서대문 총회도 20일부터 23일까지 청원 진주초대교회에서 정기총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0일 저녁 개회 예배로 시작된 정기총회는 21일부터 임원 선출과 안건 토의 등의 일정이 진행됩니다. 총회장 후보에는 현 박성배 총회장이 단독 입후보한 가운데 연임 여부가 관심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3월 임시통합 총회장을 둘 수 있다는 헌법 개정안 내용만을 가결했던 서대문 총회는 이번 정기총회에서 조용기 원로 목사를 임시통합총회장으로 공식 추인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편 서대문 총회는 교단 통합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 200억 이상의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총회 본부 건물 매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기총회에서도 신속한 매각을 위한 논의가 있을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WCC 세계교회협의회 제10차 부산총회가 5개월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5만여 명의 크리스천들이 모여 WCC 총회의 성공 개최를 염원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모든 기독교 교단과 교파들은 자카르타의 겔로라 봉카르노 스타디움에서 일치의 축제를 열고 교회 일치와 연합을 함께 소망했습니다. 축제에 참석한 WCC 총회 한국준비위원회 김사만 상임위원장은 이번 총회가 세계교회 모든 신자들이 함께 참여하는 에큐메니컬 행사가 돼야 한다며 인도네시아 일치축제가 그 첫 번째 신호탄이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현지 교계의 대표적 원로로 꼽히는 소리투아 나바반 목사는 일치의 축제는 모든 교단과 교파가 동참하는 기념비적 행사라며 인도네시아 교회가 이루지 못한 세계교회 일치의 꿈을 이번 WCC 총회를 통해 한국교회가 꼭 이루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교회는 지난 1975년 WCC 제5차 총회를 유치했지만 6개월 정도를 앞두고 이슬람교와 기독교 간의 갈등으로 총회 개최를 포기한 바 있습니다. 128년 전 미국 알렌 선교사에 의해 세워진 세브란스 병원이 이제 한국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들의 건강관리에 직접 나섰다고 합니다. 초기 선교사들에게 받은 은혜를 다시 선교사들을 돕는 것으로 갚고 있는 건데요. 그 훈훈한 현장을 곽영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미국의 의료 선교사 알렌이 1885년 우리나라에 세운 최초의 서양식 병원 제중원. 이후 1904년 미국의 사업가 세브란스의 기부금으로 병원이 신축되면서 세브란스 병원으로 재탄생했습니다.
한 명의 의료 선교사가 이 땅에 뿌린 기적, 세브란스 병원은 지난 128년 동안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의료, 교육 활동을 펼치며 아픈 이들을 치료하고 인재를 양성하는 등 우리나라 근대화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오늘날에는 의사 수가 2,000명, 진료 환자는 연간 390만 명에 이를 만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병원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처럼 복음을 들고 찾아온 선교사에 의해 탄생한 세브란스 병원이 이제 해외 파송 선교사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병원은 한국교회와 파송 선교사 의료지원 협약을 맺고 의료 서비스를 받기 힘든 해외 선교사들의 진료와 치료를 도와주는 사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병원은 협약을 맺은 교회의 선교사 부부와 20세 미만 자녀가 진료를 받을 경우 신속한 진료 수속을 밟게 해줄 뿐만 아니라 개인 부담금의 50%를 감면해주고 있습니다. 치과 진료와 건강검진의 경우는 20%가 감면되며 개인당 연간 300만 원, 교회별로는 1,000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제도에 따라 지난 2012년에는 235개 교회에서 선교사와 가족 1,851명이 협약을 맺었고 이 중 357명이 진료 지원을 받았습니다. 올해에는 272개 교회에 2,240명이 협약을 맺어 혜택을 받는 선교사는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협약식에서 세브란스 의료선교센터 안신기 소장은 세브란스는 단순한 병원이 아니라 의료선교기관이라며 선교사들이 보다 복음 전도에 힘쓸 수 있도록 건강을 챙겨주는 일 역시 중요한 의료선교 사역이라고 전했습니다.
한국 교회 선교의 필요를 어떻게 하면 구체적으로 채우는 게 될 수 있을까? 그래서 의료기관으로서 한국 선교사님들의 필요를 채우는 그런 사역으로서의 의미를 갖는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세브란스 병원은 의료선교센터가 개소됨에 따라 지난 2002년부터 해외 선교사 건강 지원 사역을 진행해오고 있으며 교회별 선교사 변동에 따라 3년마다 협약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병원은 현재 전 세계에 파송된 선교사 2만 2천여 명 가운데 4분의 1인 5, 6천 명의 선교사를 돕는 것이 1차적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저희 목표는 세브란스 병원이 혹은 연세의료원이 우리 전체 기독 의료기관을 대표해서 한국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님의 4분의 1 정도를 저희가 케어할 수 있으면, 이게 저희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교회와 같이 동역해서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것이 이제 저희 바람이고요.
이 땅의 복음과 의학 지식을 들여온 선교사들의 헌신이 열매를 맺어 다시 세계로 뻗어나가는 파송 선교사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곽영신입니다.
북한이 최근 우리 정부의 대화 제의를 거부하고 유도탄을 발사하는 등 도발을 감행한 가운데 우리 정부가 북측에 대해 즉각 대화에 응하라고 거듭 촉구했습니다. 통일부 김형석 대변인은 지난 19일 성명을 발표하고 북한이 최근 개성공단 문제와 관련해 우리의 대화 제의를 폄훼하고 사실관계까지 왜곡하고 있다며 개성공단 문제 해결을 위한 협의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것은 전적으로 북한 당국의 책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북한이 원부자재와 완제품 반출 협의를 위한 구체적인 날짜까지 제시했다는 사실과는 전혀 다른 왜곡된 주장을 하고 있다며 북한이 이 문제에 대해 협의할 의사가 있다면 우리 정부가 제의한 대화에 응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지난 4월 개성공단 잠정 폐쇄에 대해 부정적 입장을 밝힌 바 있는 평화와 통일을 위한 기독인연대 최은상 사무총장은 남북한 모두 성의 있는 태도를 보이지 않고 책임을 서로 전가하고 있다며 개성공단 회생을 위한 남북한의 전향적인 대화 자세를 촉구했습니다. 정기적으로 급여를 받고 일정한 시간 동안 일을 한 교회 전도사 등의 성직자도 산재보험법상 근로자에 해당한다는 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춘천지법 행정부는 교회체육관 내부 공사를 하다 추락해 숨진 서모 전도사의 유족이 근로복지공단을 상대로 낸 유족급여 및 장의비 부지급 처분 취소 소송에서 원고 승소 판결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서 씨가 교회 측으로부터 근로의 대가로 매월 정기적인 급여를 지급받은 사실이 인정된다며 서 씨는 산재보험법상 근로자에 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서 씨는 지난 2011년 교회 내 체육관 벽면 작업을 위해 사다리를 놓고 일하던 중 추락해 뇌출혈 등의 진단을 받고 사망했으며 유족들은 업무상 재해에 해당한다며 산재보험법에서 정한 유족급여와 장의비 지급을 근로복지공단에 청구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근로복지공단 측이 교회 전도사는 임금을 목적으로 종속적인 관계에서 근로를 제공하는 근로자가 아니라는 이유로 지급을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교회의 소생을 위해 철저한 자기반성과 회개 그리고 성경 중심의 설교사역 회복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한국기독교학술원은 교회 소생을 주제로 제40차 공개 세미나를 개최하고 반성과 회복으로 한국교회가 소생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총신대학교 권성수 박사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주님의 7개 편지를 통해 첫사랑의 상실, 부의 자랑, 정통과 정행의 악용, 세속과의 타협, 허영심 등이 한국교회가 가진 문제라며 진지한 메시지를 통해 스스로를 예리하고 신랄하게 책망하며 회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복음 설교를 통한 교회 소생을 강조한 한일장신대 명예총장 정장복 박사는 말씀의 주인이 보이지 않는 설교사역은 이미 탈선을 시작한 것이라며 참된 설교사역은 부르시는 분의 말씀을 손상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아름답고 정확하게 운반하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밖에 뉴스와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기독교 윤리실천운동 청년 TNA가 24일과 31일 남산 청어람에서 사경을 헤매는 경제를 구하라 강좌를 개최합니다. 사회적 경제를 주제로 한 이번 강좌에서는 사회적 경제의 개념과 역사, 실제 사례 등이 다뤄집니다. 강원도 내 성시화운동 확산을 위해 강원 성시화운동본부가 창립됐습니다. 초대 대표회장에 감리교 원종국 감독이 선출됐으며 향후 강원도 18개 시군에 성시화운동본부를 결성하고 전도와 기도, 구제운동을 펼쳐가겠다는 계획입니다. 가정 형편으로 학습 환경이 낙후한 아동과 청소년들을 지원해온 한국구세군이 100번째 가정돕기에 나섰습니다. 구세군 자선냄비본부는 오는 23일 공사를 마무리하고 희망공간 만들기 100호 기념식을 갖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가 새역사 60주년 기념행사의 일환으로 문익환, 장준하 추모 예배를 드립니다. 21일 저녁 한신대 신학대학원에서 있을 추모 예배에는 유가족을 비롯해 민주화운동에 함께했던 교단 내 인사들이 함께합니다. 날씨입니다. 만물이 생장에 가득 찬다는 절기 소만입니다. 절기답게 이후로 기온이 계속 오르겠습니다. 전국에 대체로 맑겠는데요. 하지만 중부지방과 전라도를 중심으로 옅은 황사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황사의 강도와 영향 지역은 유동적이니까요. 기상정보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춘천 8도, 서울 11도를 기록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24도, 광주와 대구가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1.5m로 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주는 대체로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이 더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